네.
자, 이번에는 멋진 남자 <laughs> 배성재 아나운서와 함께할 시간이죠.
네.
네, 제가 이 자리를 옮긴 이유는 정말
네.
네.
남도만의 특별한 소식을 앞으로 전해드리기 위해서인데요. 그러니까 저를 남도 특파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특파원.
남도 특파원.
네, 네, 오늘의 남도 특종 첫 번째는 제가 첫물차를 따고 왔습니다.
첫물차
첫물차.
네,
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그 절기상 곡우의 즈음에서 따는
그렇죠.
그렇죠.
차를 그 첫물차라고 하- 그렇죠.
음, 처음으로 따는 차라고 해서. 예.
예, 그렇죠.
근데 요즘 그 봄 날씨가 상당히 안 좋아서 걱정이 되는데 벌써 첫 수확이 있었나 봐요.
음,
그렇습니다. 제가 다녀온 곳은 해남이었는데요. 그 워낙 햇볕이 좋고 또 바람 좋은 곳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주 첫물차가 일찍부터 수확이 되고 있었습니다. 자, 녹색 바람 가득한 해남으로 가보시죠. 넉넉한 마음의 아주머니들이 녹차밭에 모였습니다. 정성 가득한 손길마다 고운 첫물차가 담겨 있습니다. 자, 여리고 고운 연두빛 첫물차 만나보실까요? 신고합니다. 첫물차입니다. 두륜산 나무들의 호흡, 그리고 완도와 강진만 바닷바람이 키워낸 해남의 한 차밭을 찾았는데요. 공기부터가 정말 달랐습니다.
네. 차밭 근처는 정말 향이, 향부터가 다르죠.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어, 야, 어휴, 고생들 많으십니다.
아유, 땅이 그냥 울렁울렁하네요. <laughs>
<laughs> 네, 제가 첫 차를 좀 얻으러 왔는데 이게 그 첫 차인가요?
예.
아, 정말 어려 보이네요, 보기에도.
예.
네, 손끝에 닿는 느낌이 아주 풋풋하고
아, 네.
네, 예.
순했습니다. <laughs> 벌써 이렇게 많이 따셨네요?
통통하니 예쁘지요? 예.
자, 그럼 제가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 저도 같이 따도 되겠습니까?
예.
예, 도와주세요.
아, 좀 이따가 또 후회하실 텐데.
네, 쭈그리고
그러게요.
보면은 예쁜 거 많.
앉으니까 후회되더군요. <laughs>
따셨어요.
첫물차라고 해서 작고 여린 잎이라고 처음엔 생각했는데 건강하고 힘 있는 차일수록 이른 봄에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네.
그 때문에 늦게 딴 잎보다 크기도 더 크고요.
아, 근데
저 강아지는 뭔가요?
일 좀 하자, 일 좀.
<laughs> 왜 놀아요, 강아지하고 지금?
차 한 입 할래? 네, 저 녀석 때문에 일을 못했다니까요.
어우, 개도 근데 녹찬 잎을
좋아하네.
음, 생녹차를.
먹군요.
애가 큰 거 맞네.
아, 어우, 뜯어먹네요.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
예.
잘못 따셨어요.
이 잎이 아니라 이 잎은 작년에 묵은 잎이에요. 눈 맞고 비 맞고 서리 맞고 이 잎이 아니라 요짝에 잠깐 보시면 이렇게 새록새록 그 지금 나오는 예쁜 순들 있죠.
예. 숨어 있습니다, 저렇게. 예.
음,
이 짤짤한 순들을 따주시면,
앙증맞죠?
예.
따주셔야 돼.
아,
아, 저는 큰 게 좋은 줄 알고.
이렇게.
올봄에 처음으로 딴 첫물차입니다.
아, 파릇파릇한 게 참 앙증맞네요.
제가 오늘 딴 차도 서울로,
네.
그럼요.
서울이나 전국으로 퍼져나가겠네요.
그럼요. 그리고 오늘 따서 오늘 만들어져서 마무리까지 돼야 돼요.
아, 그래요?
그래야, 예, 그래야 좋은 녹차가 만들어져요.
네, 첫물차도 따는 시기가 또 있고요.
지금 사월 이십일 날이 우리나라 절기로 고군날이에요.
예.
그래서 이십 일 전에, 고군날 전에 땄다 해서 우전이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세요.
아, 우전차.
네.
예.
예, 그래서 우전차 따실 때는 이렇게 아주 이른 아침에 어린잎을 따는데 속에 창이 있고 양쪽에 날개가 있다, 있다 해서 일창이기예요.
음. 아, 조금 어렵네요.
일창이기.
네.
자연과 어우러진 녹차밭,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 찻잎을 따는 날에는 자연이나 채엽하는 이들의 마음이나 모두 편안해야만 찻잎이 좋은 기운을 담아낸다고 합니다.
네.
생차 드셔보셨어요? 안 드셔보셨어요?
생차요?
예. 아따, 찻잎을 땄으면 이대로 먹는 게 아니라 이 마, 나온 찻잎을 잘 한번 비벼줘요.
예.
예?
어, 그래요?
네, 저렇게 바로 따서 먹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생엽을 따서
앉은 자리에서 물만 부어서요.
네.
막차를 드시면 입안도 환해지고 이 더위도 훨씬 풀리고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어, 요 떠 있는 요 찻잎을.
아유, 맛을 안 볼 수 없죠, 또 우리 배성재 아나운서가.
예.
근데 너무 한 입에 들이킨다.
네.
<laughs>
그러게요.
아, 씹히는 것도 있고.
그럼요.
야.
그 물만 마시면 지금 배가 허전해. 지금 녹차 떡을 좀 해왔을게 한번 떡하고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녹차하고 떡하고 곁들여서 먹으면 그것도 제맛이에요.
해참까지 있네요, 해참.
그럼요.
떡에 차향이 그대로 녹아날 것
네.
보세요.
네.
같아요. 맛있겠다.
음.
아하.
이것도?
계속 개는 옆에서 저렇게 한 입 달라고 하고 있고.
네, 제가 좋습니다, 또.
<laughs>
아, 진짜 이 맛이 기가 막히네요.
네, 일할 사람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이죠.
녹차떡에다가 첫 차를 우려낸 이 차.
그럼요, 네.
아, 시원하다.
아, 왠지 차가 아니라 술을 드시는 것 같습니다.
네, 녹차처럼 정말 편안한 느낌의 집입니다. 직접 지으셨다네요.
어.
어,
네, 저 풍경 보십시오. 이제, 이제 고르고 닦는 순서입니다.
자, 밭에서 갔다 온 첫 첫물차입니다.
예. 아, 예.
아, 여기다 이렇게, 아,
여기다 예, 부어놓으세요, 여기. 여기가 아무리 깨끗이 따도 이렇게 잘못된 잎이 있어요.
예.
이어보세요, 여기.
아이고.
어, 이렇게 늙은 이파리도 들어있죠. 방금같이 이렇게 또 병든 잎사귀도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첫 단계에서는
고르는데 손이 많이 가겠어요.
그렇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선별을 잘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아, 이런 거 다 골라내고 좋은 것들만 골라서, 아.
예, 이런 거, 그렇죠. 그래야 이제 맑은 차가 되죠.
최하 이백 도 정도가 돼야 돼요. 그래야만이, 예, 그래야만이 색깔이 안 변해요.
순식간에 저렇게 온도가 올라갑니다.
이게 지금 여러 개 지금 솥에다가 가까이 하는 것보다 민살에다가 하는데요.
네.
이것을 한 사 분 정도, 예, 예, 사 분 정도에서 찻잎이 골고루 익도록 하는 거예요.
사 분 정도? 과정 과정은 당연히 수작업이고요, 모두.
어, 이제
예.
네.
진짜 차 냄새가 나네요.
예, 예.
풀 냄새에서.
예, 풀냄새에서 향이 변했죠?
음.
찻잎 속 탄닌 성분이 효소에 의해서 발효되지 않도록 잎을 솥에서 덮어서 파괴시키는 겁니다.
이건 그럼 어떤 과정이죠?
어, 이것은 차의 표피에 막을 터뜨려서 향과 맛이 잘 우러나게 하는 거고, 또 차 모양을 이쁘게 만드는 거고, 막이 터뜨려져야 속에 수분이 빠져나와요.
예.
그래서 잘 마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차 비비기. 근데 요것에 따라서 차의 맛과 향이 달라져요.
네, 저 비비기 과정에 따라서 조금씩 모양새를 달리하는 차들인데요.
네.
저 비비고 말리는 걸 아홉 차례 정도 반복해서 차의 맛과 향을 지켜낸다고 합니다.
네. 구증구포라고 아주.
그렇죠.
<laughs>
저는 녹차 티백만 그냥 한 두어 개 담아서 진하게 먹기만 했는데 또 이 우전차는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맛과 향에서 단연 으뜸이라는 우전차를 마셔봤는데요. 하, 느낌 깨끗하고 색도 향도 맛도 모두 좋았습니다.
네.
이젠 제대로 음미하시네요.
입 안에서 약.
입안에서
얼마나 사람의 정성이 가해졌는가는 그 이파리 보면 알 수 있어요. 한 입 한 입 손으로 따고 덮고 비비고 했던 게 그대로 살아있었을 때 그게 좋은 녹차입니다.
따는 이들의 마음까지도 고스란히 담아낸다는 차입니다. 지극한 정성과 착한 마음으로 따는 차. 그게 바로 차가 향기로운 이유 아니겠습니까?
개가 녹차를 즐겨 먹는 모습 참 이색적이었는데 우전차라고 해서 그 맛과 향이 뛰어나다고 그래서 가장 최고로 치지요.
그렇죠.
네.
우전차가 맛이랑 향이 참 좋긴 한데 그 기후에 따라서 지역마다 또 다른 거기 때문에 꼭
네.
네.
빨리 따는 게 그렇게 연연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아, 시기에 연연하지 말고.
그렇습니다. 늦게
네.
음.
딴 차는 또 늦게 딴 차일수록 맛이 또 다른 거고요. 또 늦게 따면은 카테킨 같은 성분들이, 좋은 성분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또 다른 거라고 하는, 채입 시기에 따라서 매력이 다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네.
뭐 차의 품질을 따지기보다는 차를 마시는 그 마음이 중요하겠죠. 예.
네, 저희가 마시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녹차 밭을 본 것으로만 해도 정말 사월의 그런 상쾌함을 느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자, 벌써 저희도 이제 마쳐야 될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황사주의보는 해제가 됐지만 아직도 봄철 건강주의보는 발효 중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꽤 쌀쌀하죠? 일교차가 심하다고 하니까 건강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빛고을 광주에서 준비한 케이비에스 네트워크 오늘 순서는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네.
네, 어떻게 예, 봄 향기가 많이 전해졌는지 모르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감사합니다.